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Yo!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내 생각보다 크고도 세밀하신 주님의 손길, 어떤 상황에도 날 놓치지 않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날 빚어가시는 도구로 삼으시네. 그 사랑의 손길 바라보며 어떤 어려움도 감사로 올려드립니다. 그 사랑의 손길 바라보며 어떤 어려움도 감사로 올려드립니다. 내 생각보다 크고도 세밀하신 주님의 손길, 어떤 상황에도 날 놓치지 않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날 빚어가시는 도구로 삼으시네. 그 사랑의 손길 바라보며 어떤 어려움도 감사로 올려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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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늘 지켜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친구와 잘 지내지 못할 때도 있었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기보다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한 적도 많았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다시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겸손함과 온유함을 부어주세요. 주님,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유년부 친구 중에 아픈 친구들 있습니다. 주님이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하셔서 함께 예배하고 기쁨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세요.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주님 나라 위에 쓰여지게 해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강도사님께 늘 성령 충만함과 강건함 주셔서 말씀 잘 듣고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늘 사랑하시고 소망과 평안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영어 공부 안 하면 안 되나?
무슨 소리? 글로벌 시대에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 일본어, 프랑스어, 독일어는 이제 필수라고.
예수님, 이 세상에 왜 이렇게 언어가 많은 거예요? 영어 공부하기 싫어요.
자기가 공부 안 한 걸 가지고 왜 그래?
원래 이 세상의 언어는 모두 똑같았었어.
오, 그래요?
노아 이후 사람들은 동방의 시날 평야에 모여 살았는데 벽돌과 역청으로 도시를 건설했단다. 이렇게 멋진 도시라니!
우리는 대단해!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사람들은 하나님께 닿고자 열심히 성을 쌓았어.
탑을 높이 쌓아 하나님처럼 되자.
우와, 높다.
하나님처럼.
열심히
영차.
우와, 정말 사람들 언어가 하나네.
그런데 저런다고 하늘에 닿을 수 있을까? 예수님, 진짜 하늘까지 탑을 쌓을 수 있어요?
글쎄, 한번 볼래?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뭐야, 어림도 없잖아.
사람들의 교만은 정말 끝이 없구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임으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이 사람들 또 죄를 지은 거야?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안타까우셨어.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
What did you say?
샤마?
러미빈.
아, 언어가 다 달라졌어.
언어가 달라지니 같이 일하기 어렵겠지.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이때부터 언어가 나누어지게 된 거란다.
그럼 이제 평생 영어 공부해야 하는 거예요?
에휴.
이왕 이렇게 된 거 모든 언어를 습득해서 전 세계에 주님을 전하겠어.
화이팅!
하나님 나라 탐정 여러분, 어느덧 마지막 미션만이 남아있습니다. 이번 미션까지 잘 완료한다면 탐정학교를 졸업할 수 있어요. 마지막까지 잘 해낼 수 있죠? 마지막까지 힘내봅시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이니 오늘 주제와 관련된 조금 어려운 퀴즈를 줄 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세계의 많은 사람들은 모두 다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한국어, 미국에서는 영어를 쓰죠. 그럼 여기서 퀴즈! 여기 칠판에는 많은 나라의 언어가 적혀 있어요. 모두 다른 나라의 언어이지만 한 가지의 같은 뜻을 가지고 있죠. 과연 몇 가지 나라의 언어가 적혀 있을까요? 제한 시간 10초 시작! 정답은 6개입니다. 한국어, 히브리어, 프랑스어, 일본어, 영어, 텔루구어, 칠판에 여러 나라의 언어가 적혀 있는데요. 이 단어는 모두 같은 뜻이라고 했어요. 이 단어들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벨탑이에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바벨탑을 모두 다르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바벨탑이라고 부르지만 미국에서는 Tower of Babel 이렇게 부르죠.
세상에는 이렇게 다양한 언어가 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언어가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언제부터 많은 언어가 생겨났을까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답은 바로 칠판에 적힌 단어인 바벨탑과 관련이 있어요. 도대체 언어는 왜 이렇게 다양하게 된 것일까요? 또 그 이후에 사람들은 어떻게 살게 되었을까요? 다음 두 가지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다면 미션 해결. 오늘의 미션, 바벨탑과 관련된 다양한 언어의 비밀을 밝혀라. 첫 번째, 언어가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두 번째, 언어가 달라진 이후의 세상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자, 그럼 언어가 달라지기 전 세상으로 떠나볼까요? 창세기 11장 1절은 언어가 달라지기 전 세상의 모습을 보여줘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친구들, 온 세상의 언어가 모두 하나였던 시절이 있었네요. 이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대홍수 사건이 일어난 이후 노아의 후손들이 살던 때였어요. 대홍수 사건 이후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어요. 사람들은 점점 더 나은 삶을 살고 발전하기 시작했죠. 예전에는 돌과 진흙으로 건물을 지었다면 이제는 더 튼튼한 벽돌과 역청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더 나은 세상에서 살게 된 사람들. 이제 새로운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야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생각으로 똘똘 뭉쳐서 무슨 일을 꾸미고 있어요. 나쁜 일은 아니어야 할 텐데 뭔가 느낌이 좋지 않은데요. 무슨 말을 하는지 탐정 여러분 조심조심 몰래 들어볼까요? 자, 우리 탑을 만들자. 탑이라고요? 설마 바벨탑은 아니겠죠? 제가 탐정으로서 여러분들을 위해 이 사람들이 지으려는 탑의 설계도를 몰래 가져와 봤습니다. 설계도를 보니 역시나 바벨탑을 짓고 있군요. 이 사람들이 만들려는 바벨탑 때문에 언어가 달라진 걸까요? 미션을 해결해 보면서 그 답을 찾아봅시다. 첫 번째, 언어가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교만한 마음으로 바벨탑을 쌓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갑자기 왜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는 걸까요? 어떻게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는 걸까요? 설계도의 첫 번째 목표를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하늘 높이 쌓자. 사람들은 먼저 탑을 하늘에 높게 쌓으려고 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는 하늘까지 높이 높이 쌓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이 열심히 쌓는다고 해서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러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께 닿을 만큼 높이 높이 탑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왜 이렇게 하늘 높이 쌓으려고 할까요? 두 번째 목표를 살펴볼까요? 두 번째, 우리의 이름을 내자. 아, 하늘 끝까지 닿는 탑을 쌓으려는 이유를 알았어요. 높이 높이 쌓은 탑만큼 자신들의 이름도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만 자랑하며 살아가야 했어요. 하지만 그 반대로 멋지고 높은 탑을 만들어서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려고 했어요. 하나님 없이도 이렇게 잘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없어도 돼요. 하나님 계신 곳까지 탑을 쌓는 우리가 최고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내 이름을 자랑하는 것. 또 하나님 없이도 뭐든지 해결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것을 땡땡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퀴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는 것을 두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단어를 조합해서 한번 정답을 맞춰보세요. 힌트는 기역, 미음입니다. 제한 시간 10초 준비 시작! 정답은 교만이에요. 사람들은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높은 탑을 쌓아서 모든 사람이 살 수 있는 큰 도시를 만들기로 했어요. 그래서 절대로 흩어지지 않고 하나님 없이 뭉쳐서 살려고 했죠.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 뭉치자. 하나님 없어도 돼. 그런데 하나님 없이 뭉쳐서 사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도 노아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온 땅에 충만하게 널리 퍼져서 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나님 없이 하나의 생각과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뭉치려고 했죠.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다들 하나의 언어를 써서 이런 짓을 저질렀군. 어쩔 수 없다. 이제 언어를 모두 다르게 해야겠다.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모두 다르게 하셨어요. 두 번째, 언어가 달라진 이후에 세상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모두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언어를 모두 다르게 하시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람들은 서로 대화를 나눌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가장 먼저 일어난 변화는 무엇일까요? 바벨탑을 지을 수 없게 된 거예요. 바벨탑을 지으려면 서로 이야기를 하며 지어야 했죠. 하지만 아무리 말해도 서로 알아듣지 못하고 엉뚱한 대답만 했어요. 이 벽돌 깨져버렸어. 버려줘. Oh, thank you. 아니, 가져가지 말라고. 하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아서 공사는 중단되었어요. 변화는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바벨탑을 못 짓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같이 살 수도 없게 되었어요. I'm hungry. 운동하러 가자고? 좋아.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아 같이 살아갈 수가 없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결국 온 땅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끼리 한 곳에 모여 살며 지금까지 오게 되었어요. 지금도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흩어져서 다양한 언어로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 없이 하나로 똘똘 뭉치려고 했던 사람들은 결국 흩어지게 되고 말았어요. 탐정 여러분, 오늘의 미션 모두 해결했나요? 첫 번째, 언어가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교만한 마음으로 바벨탑을 쌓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언어가 달라진 이후에 세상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모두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교만한 마음으로 쌓은 바벨탑으로 인해서 언어는 달라졌고 모두 흩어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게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바벨탑 쌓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겸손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제단을 쌓기 원하셨을지 몰라요. 그런데 혹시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을 높이려는 마음 대신 나의 이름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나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내 이름만 자랑할 거예요. 이러한 마음은 버리고 하나님만 높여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지면 어떨까요? 마음에 바벨탑이 아닌 마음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우리가 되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 미션까지 해결해서 탐정학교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탐정으로 미션을 해결하느라 수고했어요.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탐구한 결과 사람들은 점점 죄만 짓고 곳곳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사람들을 어떻게 구원하실까요? 다음 이 시간에 새로운 탐험을 떠나며 알아봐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히즈쇼 바이블 chant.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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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창세기 11장 1절.
창색, 아이고.
창세기 11장 1절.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온 땅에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말이 하나였더라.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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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다 외웠다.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